아니, 축구화에 다이아몬드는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안녕하세요, 김진짜입니다. 현대의 축구선수들은 유명인사이자 갑부죠. 그래서 오늘은 세계 최고의 축구선수들이 그 많은 돈을 도대체 어디다가 쓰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재밌는 내용 많아요. 자, 먼저 네이마르 약 200억 원 상당의 전용기를 소유하고 있답니다. 12명이 탈 수 있대요. 유럽하고 브라질하고 왔다 갔다 할 때 그 매달 월급 주는 절친들 있죠? 그 친구들하고 요거 같이 타고 다니는 거야. 자, 그리고 네이마르는 헬리콥터도 있대요. 자기 거. 2021년에 벤츠에서 주문 제작을 해줬대요. 가격은 173억 원. 이 헬리콥터는 네이마르의 브라질 집 앞에 정원에 주차가 돼 있대요. 자, 근데 이 헬리콥터의 디자인이 배트맨에서 영감을 받았대요. 왜 하필 배트맨이냐? 네이마르가 배트맨의 엄청난 팬이래요. 그래서 과거 드레스 파티에서 배트맨 분장을 한 적도 있고 다크나이트에 나오는 조커 분장을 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마르 등에도 배트맨 타투가 있어요. 그 옆에는 스파이더맨. 자, 그리고 네이마르는 카운터 스트라이크라는 게임을 또 좋아한다고 합니다. 거기서 현질을 얼마나 많이 했나 봤더니 한 5,200만 원 정도? 생각보다 안 했네? 자, 그리고 게임을 좋아하는 건 그리즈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즈만은 포트나이트라는 게임을 좋아해요. 그리즈만이 골 넣고 요런 춤 출 때 있죠? 그게 포트나이트 게임 안에 있는 Take the L이라는 춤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그리즈만은 이 춤이 너무 좋았는지 요 모양의 펜던트를 만들었어요. 저기 미국의 부자 동네 베버리힐즈 있죠? 거기에 보석 커스터마이징 장인이 있대요. 그분한테 특별히 의뢰를 한 거지. 그래서 6.5캐럿의 블랙 다이아몬드, 0.6캐럿의 그린 차보라이트라는 보석을 많이 박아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줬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즐라탄은 매년 본인 생일에 자기한테 슈퍼카를 선물해요. 본인 생일 때마다 Happy birthday to 즐라탄 이런 문구와 함께 새로 산 슈퍼카의 사진을 올립니다. 근데 항상 페라리 아니면 포르쉐야. 자, 그리고 재밌는 게 즐라탄은 사업을 하는데도 돈을 많이 썼어요. 2016년에 스포츠웨어 브랜드를 론칭합니다. 이름은 A to Z. 아마추어에서 즐라탄이 되기까지 뭐 이런 뜻이야. 조금 유치해. 제품 라인이 굉장히 다양했대요. 자켓, 셔츠, 모자, 심지어 키즈 라인까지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즐라탄 본인도 여기저기 나가서 자기 브랜드 홍보를 열심히 했다고 합니다. 근데 론칭 첫 해부터 생각보다 적자가 심했대요. 사람들이 비슷한 가격이면 나이키, 아디다스 입지 A to Z를 왜 입겠냐규. 너무 안 팔리니까 결국 전품목 50% 세일. 그러다가 2년 만에 폐업. 총 한 300억 정도의 손실을 봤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막 사업하면 안 돼. 자, 그 다음은 메시입니다. 예전에 메시가 바르셀로나에서 살 때 옆집이 너무 시끄럽고 고기를 통해서 파파라치가 자꾸 들어오니까 그 옆집을 사버렸죠. 메시는 요트도 소유하고 있어요. 한 165억 원 정도 된답니다. 참고로 베컴도 62억 원짜리 요트를 갖고 있고 라모스도 79억 원짜리 요트를 갖고 있대요. 참고로 라모스는 2017년 챔스 결승전을 앞두고 모드리치 그리고 바스케스를 요트에 초청해가지고 푹 쉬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잘 쉬어가지고 그때 우승했나봐. 자, 그리고 재밌는 게 맨시티의 구단주인 만수르 형님도 당연히 요트를 갖고 있거든요. 근데 클래스가 다르더라. 가격이 6,620억 원이야. 배가 무슨 8층이래요. 아파트야? 그리고 헬리콥터 이륙장, 수영장, 체육관, 자쿠지, 그리고 영화관까지 있다고 합니다. 요 큰 배를 예전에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친구들하고 브라질 갈 때 한번 빌린 적이 있대요. 25살 미만의 여자친구랑 또 같이 갔겠죠? 자, 그 다음은 음바페입니다. 파리에 에펠탑이 보이는 130억 원짜리 집을 소유하고 있대요. 집안에는 침실이 12개, 터키식 욕실, 도서관, 체육관, 그리고 농구 코트도 있다고 합니다. 왜 음바페가 농구 좋아하잖아요. NBA도 자주 보러 가고. 그래서 그런지 루이비통을 통해서 농구 골대랑 농구 공을 특수 제작했어요. 760만 원이래요. 자, 그리고 진짜 재밌는 게 음바페도 당연히 페라리, 벤츠 이런 슈퍼카들 엄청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근데 운전을 못한대요. 음바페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일찍 성공한 것에 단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운전면허증 같이 간단한 것들을 놓쳤죠. 많은 사람들한테 면허증은 의무예요. 하지만 저한테는 의무가 아니었습니다. 지는 기사가 따로 있다는 거죠. 심지어 파리 생제르맹에서 운전교습을 해결해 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음바페는 별 관심이 없었대요. 어차피 자기가 운전할 거 아니거든. 그냥 음바페는 차에서 이렇게 핸드폰 하면서 릴스 보는 거야. 그 음바페는 핸드폰 케이스도 주문 제작했더라고. 82만 원이래요. 뭐 하나 싸게 가는 게 없네. 자, 다음은 호날두입니다. 당연히 슈퍼카가 많죠. 다 합치면 한 300억 된대요. 근데 호날두가 손목시계를 좋아하는데 시계 컬렉션도 다 합치면 한 그 정도 된대. 일단 롤렉스 어쩌구가 6억 원, 그리고 전 세계에 단 6개밖에 없고 다이아몬드로 수놓아진 제이코벤코 시계가 13억 원. 난리나요. 자, 그리고 제이코벤코라는 브랜드랑 호날두랑 콜라보한 시계도 있어요. 이 시계는 딱 100개만 제작이 됐고 또 특징이 뭐냐, 호날두가 레알에 있을 때 맨유를 상대로 넣었던 헤딩골 그 장면이 시계에 박혀 있습니다. 아, 그 모습 내가 마드리드에서 직관했잖아. 자, 콜라보하니까 또 생각나는 게 나이키가 2014년에 호날두의 세 번째 발롱도르 수상을 기념해서 축구화를 하나 냈어요. 근데 이 축구화는 딱 333켤레만 제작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발롱도르 수상이니까. 최근에 resell 거래가 보니까 한 320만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이키가 호날두한테 선물한 요 모델의 축구화는 CR7 로고가 다이아몬드로 돼 있다고 합니다. 아니, 축구화에 다이아몬드는 너무한 거 아니냐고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축구공에 다이아몬드를 감싼 놈도 있습니다. 바로 벤제마. 새 집으로 이사 갔는데 뭔가 전시할 게 필요했대요. 그래서 72,000개의 다이아몬드로 둘러싸인 공을 샀다고 합니다. 가격은 3억 2,500만원. 자, 다시 호날두 이야기로 돌아갑시다. 호날두는 연봉이 2,700억이죠. 근데 거기에 만족하지 않고 속옷 사업, 향수 사업, 호텔 사업, 여러 가지 사업을 하면서 돈을 엄청나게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 걸까요? 호날두의 최종 꿈이 축구클럽 구단주기 때문입니다. 구단주분들은 가진 돈의 단위 자체가 다르잖아. 그러니까 계속 열심히 버는 거예요. 최근에 호날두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2년에서 3년 정도 현역생활 더하고 은퇴한 다음에 축구클럽을 소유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클럽의 구단주가 되는 건 언제나 제 목표였죠. 과연 어느 클럽을 사게 될까요? 맨유, 레알? 그런 건 너무 비싸겠지? 자, 그 다음은 베컴입니다. 베컴은 결혼 10주년을 맞아서 네커 아일랜드라는 섬을 통째로 빌렸대요. 하루 동안 빌리는데 1억 7천만 원. <laughs> 집 전세로 들어갈 수도 있는데. 자, 근데 이 섬은 영국의 억만장자 리처드 브랜슨의 소유라고 합니다. 이분이 이 섬을 1979년에 2억 3천만 원 주고 샀대요. 그리고 무려 130억 원을 투자해서 초호화 휴양지로 탈바꿈을 시켰다고 합니다. 진짜 유명한 사람들은 휴가를 가도 파파라치들이 계속 찍는다고. 사생활 보호가 안 돼. 그러니까 아예 돈 많이 써가지고 그냥 섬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 섬에는 오바마 대통령, 다이애나 왕세자비, 머라이어 캐리 이런 분들이 다녀갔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베컴은 미술품을 수집하는 것도 좋아한다고 합니다. 베컴이랑 빅토리아가 갖고 있는 미술품 컬렉션을 다 하면 한 573억 원 정도가 된대요. 자, 그리고 베컴은 2014년에 딸 생일 선물로 Daddy's Girl이라는 작품을 샀대요. 근데 이게 10억 원이었답니다. 딸 생일 선물 10억. 자, 그리고 베컴은 축구 구단을 사는데 돈을 썼죠. 다들 아시다시피 메시, 부스케츠, 조르디 알바가 뛰고 있는 인터 마이애미의 구단주입니다. 베컴이 2007년에 LA 갤럭시의 선수로 갔거든요. 그때 계약서에 어떤 옵션을 받았대요. 근데 그게 뭐였냐면 나중에 메이저리그 사커 그 리그에 새로운 팀이 들어올 때 베컴 너가 324억 원을 내면 그 팀을 소유할 수 있게 해주겠다, 요런 옵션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베컴이 2014년에 그 옵션을 발동시킨 거죠. 다른 투자자들이랑 해가지고 인터 마이애미 창단 발표한 거지. 그리고 이 팀이 연간 351억 원의 수익을 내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은 포그바입니다. 포그바는 자기를 위해서도 많이 쓰지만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아주 통 크게 씁니다. 2018 러시아 월드컵을 우승하고 나서 우승 반지를 특수 제작해서 팀 동료들한테 선물을 했대요. 반지에는 월드 챔피언이라는 단어와 함께 프랑스 국기가 새겨져 있습니다. 여기에는 다이아몬드, 사파이어, 루비 이런 값비싼 보석들이 박혀 있다고 합니다. 반지 하나당 2천만 원, 팀원이 총 23명이니까 한 4억 5천만 원 쓴 거지. 그러면은 포그바 일주일 주급이에요? 많이 안 썼어. 자, 그리고 홀란드도 도르트문트에서 맨시티로 이적할 때 도르트문트의 동료 선수들 그리고 스태프들한테 시계를 선물했다고 합니다. 스태프들한테는 약 700만원짜리 오메가 시계를 선물했고 동료 선수들한테는 2,100만원짜리 롤렉스를 선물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아구에로도 맨시티를 떠날 때 한 60명이 넘는 직원들한테 시계를 하나하나 다 선물했대요. 그리고 재밌는 게 추첨을 통해서 레인지로버 자동차도 한 대 선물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키트 맨 중에 한 명이 그 차를 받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네입니다. 마네는 지금까지의 선수들하고는 조금 다르게 돈을 썼어요. 자, 일단 마네는 세네갈의 세디우라는 가난한 마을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아무리 성공해도 과거를 잊지 않는 거야. 자기가 번 돈을 다 고향에 돌려줍니다. 일단 2021년에 고향 마을에 병원을 건립하는데 7억 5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근데 병원에 왜 이렇게 큰 돈을 내놨냐? 마네의 아버님이 마네 7살 때 돌아가셨어요. 투병을 하다가 돌아가셨는데 당시에 제대로 된 의료 서비스를 받지 못했던 거야. 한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병원부터 확실하게. 드록바도 고향인 코트디부아르에 병원을 짓는데 한 50억 기부했다고 하죠. 자, 그리고 마네는 고향 마을에 우체국도 짓고 주유소도 짓고 중학교도 짓고 학생들한테 운동복 사줘, 노트북 사줘, 인터넷도 깔아줘. 그리고 고등학교에서 공부 제일 잘하는 선수한테 장학금도 준다고 합니다. 마네는 본인의 자선활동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슈퍼카, 호화스러운 집, 여행, 비행기 그런 것들이 필요 없습니다. 저는 제 사람들이 제게 주어진 삶의 일부를 받는 걸 선호합니다.
개멋있다. 이건 진짜 위인이다. 네, 오늘은 이렇게 축구선수들이 그 많은 돈을 어디에 어떻게 쓰는지 알아봤습니다. 뭐 상대적 박탈감 같은 것도 안 느껴져요? 그냥 재밌어. 웃겨. 어쨌든 저는 마네가 제일 멋있어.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음 축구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땡!